자, 수질공학개론 1주차 3교시 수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물의 수소결합에 의한 특징을 우리가 어디를 했냐면 비열까지 했어요. 왜 비열? 왜 이렇게 물은 쉽사리 뜨거워지지 않은가? 이 슬라이드 안에 정답이 있죠. 수소결합 때문이다. 그래서 서로서로 분자가 서로서로 잡아당기고 있기 때문에 열을 많이 가해줘야 움직일 똥말똥. 네, 그래서 물은 비열이 굉장히 큰 액체다 라는 걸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물의 수소결합에 의한 특징 2는 밀도 분포예요. 아까 이렇게 내가 봤을 때, 여기 이 그림에서 보면 봐요. 수증기일 때는 물 분자 하나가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였지만 물일 경우에는 이렇게 서로서로 붙들어 있는 것도 있고 돌아다니는 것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얼음이 됐을 때는 움직이지 않고 서로를 꽉꽉꽉 잡고 있어요. 봐요. 이 물일 때 이 사이에 가지는 공간하고 얼음일 때 이 사이에 가지는 공간이 어때요? 얼음일 때가 물 분자들 사이사이에 가지는 공간이 훨씬 커요. 왜냐하면 얘네들 104.5도로 이렇게 각을 형성하고 있는 것들이 서로 굉장히 힘들게 잡아가지고 딱 이렇게 구조를 형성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104.5도라는 각도가 굉장히 어정쩡한 각도지만, 이거는 정말 오묘하고도 신비로운 각도가 되는 거죠. 왜냐면 밀도는 일단 여러분 기본 개념으로 단위 부피분의 질량입니다. 그죠? 단위 부피분에 가지는 질량, 어느 정도의 질량을 가지는지. 그래서 부피를 V로 표현하면 질량은 M으로 표현할 때 요런 단위를 가지죠. 이거는 1g 센티미터 3은 1g 1ml하고 같습니다. 1ml는 저번 시간에 저랑 같이 실험을 해봤던 학생들은 알겠지만 피펫의 가장 마지막 칸, 그죠? 1mm, 5mm짜리 피펫의 가장 마지막 칸, 1mm짜리 피펫의 그 내부 부피 이렇게 되죠. 그래서 1cm 3승, 즉 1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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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cm의 이 작은 cubic 1cm, 1 cubic cm에 해당하는 물은 1ml와 같다라는 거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 물은 사실 기준이 4도씨에 가까워지면서 밀도가 상승을 하게 되고, 4도씨에서의 가장 큰 밀도는 사실 거의 1과 가까워요. 0.99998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1이에요.
1. 거의 1회 4도씨의 밀도는 사실 최대치가 됩니다. 그래서 온도가 이렇게 60도 뭐 이렇게 어떤 특정한 온도로부터 온도가 서서히 낮아지면서 사실 어때요? 온도가 서서히 낮아지면서 밀도는 점점 점점 커지죠. 그러다가 여기 보면 4도씨에 정점을 찍어요. 그 어떤 온도에서보다 4도씨에서의 물의 밀도가 가장 큽니다. 가장 크고 0도씨에 살짝 떨어졌다가 밀도가 뚝 떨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물 위로 얼음이 확 떠오르게 되는 거지. 그래서 4도씨에서 0도씨가 되면서 밀도가 소폭으로 감소하는 것 같다가 결빙이 되면서 밀도가 크게 낮아집니다. 밀도가 크게 낮아집니다. 각 산소 원자가 수소 원자를 매개로 해서 4개의 산소 원자가 연결되는 복잡한 격자 구조를 형성하게 되는 거지. 어떻게 생긴 거? 여기 이렇게 생긴 이 격자 구조를 형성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격자 구조를 형성하면서 격자 사이사이에 더 많은 공간을 필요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커다란 개방된 공간을 가진 격자 구조로 부피가 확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면 부피가 증가, 가진 그 물 분자의 개수는 같아서 어때요? 질량은 동일했는데 부피가 커져 버렸어요. 부피가 커져 버렸어요. 그러면 밀도가 작아지게 되죠. 그죠? 그래서 밀도가 0도씨 결빙을 하면서 0.92 정도로 크게 작아지게 되고, 낮아진 밀도로 인해서 액체보다 확 가벼워져 가지고 수면으로 왕 떠오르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가지는 또 생명체에 미치는 영향, 어마어마한 영향이 됩니다. 물은 여러모로 수생태계를 보호하고 있어요. 이 겨울철에 수중생태계를 보호하는 물의 밀도 변화는 겨울철에는 사실 비열은 물이 굉장히 물이 비열이 높은 액체에 해당한댔죠. 공기보다 어마어마한 높은 비열을 가져요. 그래서 비열이 물보다 낮은 공기가 빠른 속도로 차가워져요. 겨울철에 도입하면서. 그러면 여러분 얼음 얼 때 어디부터 얼어요? 당연히 공기하고 접하고 있는 살얼음부터 얼기 시작하죠. 수체의 표면부터 얼기 시작해요. 그래서 수체의 표면부터 얼음층이 서서히 이렇게 두꺼워지면서 얼기 시작해서 수표면의 얼음층을 이렇게 형성하게 되면 얘네들은 얼음이 되면서 원래 아래에 있는 물보다 밀도가 낮은 거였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절대 깔아앉지 않아요. 교수님, 저는 어디선가 깔아앉은 얼음을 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돌멩이 안고 얼었겠지. <laughs> 네, 돌멩이 안고 얼었겠지. 그래서 그렇다 하더라도 얼음은 애지간하면 가라앉지 않죠. 네, 그래서 하층의 물보다 밀도가 작아서 가라앉지 않아요. 그러면 이 얼음층이 사실 공기층과 밑층에 있는 물을 단열하는 효과를 가지거든요. 그래서 밑에 있는 수환경의 생물이 겨울에 동사하는 것을 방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겨울철에 수중 생태계를 보호하는 물의 그 어떤 밀도와 비열, 뭐 이런 것들이 서로 얽혀 있는 그런 어떤 신비로운, 내가 아무리 신비롭다 해도 여러분 좀 감이 올까? 저는 감탄을 하는데, 네, 진짜 감탄을 해요. 어쩜 이럴 수가 있을까? 누가 다 계획을 해서 이러한 특성을 물에 부여해 놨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같이 감탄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자, 밀도와 비중에 관한 문제예요. 자, 그럼 밀도 있고 우리 비중이 있거든요. 비중, specific gravity라 불리는 비중. 아이고야, 틀렸다. 지우개 나오너라. 어머나! 잠시만, 죄송해요. 지우개. 자, 다시 펜으로. Specific gravity. 자, 밀도와 비중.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었는데 사실 담수의 밀도는 1, 즉 1cm 3승. 그래서 이 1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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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cm에 해당하는 이 육면체 안에 가득 찬 물은 1g을 가지게 돼 있어요. 1ml도 따라서 1g을 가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1리터는 1kg을 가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삼다수 큰 통 하나가 몇 리터죠? 예전에는 1.8이었는데 지금 1.5인가? 네, 그러면 그건 1.5kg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 부분을 학생들한테 설명하면서 하는 설명이 있는데, 여러분 이제 대학생 되고 전공 공부를 시작하면서 노트북이 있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매장 가서 봐도 딱히 다양한 제품을 구할 수가 없고, 인터넷 쇼핑몰에서 이렇게 봤는데 2kg래. 노트북이 너무 화면도 큼직큼직하고 이쁘게 생겼는데 2kg래. 그러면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하루에 삼다수병 하나 하고 500ml짜리 삼다수병 작은 거 두 개를 하루 종일 지고 이고 다닐 수 있겠는가? 네. 예전엔 노트북 하나에 2.5kg 이랬거든요. 아, 그때는 정말 지고 다니면 어깨가 빠질 것 같아요. 요즘은 1kg도 안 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죠? 그러면 1리터짜리 삼다수 500ml 지금 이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네, 이렇게 되니까 커 보인, 이렇게 하면 작아 보인. 네. 이거 하나에 0.5리터거든요. 그러면 이거 얼마라는 거예요? 0.5kg이라는 거죠. 등김에 물 한 잔.
너무 힘들다. 아유, 정말. 네. 여러분도 듣고 있느라 힘들겠죠? 자, 그래서 1 cubic meter는 1톤. 파운드 단위로 하면 64, 62.4. Pound per cubic feet. 해수는 녹아있는 게 워낙 많아서 담수보다 조금 더 밀도가 커요. 조금 더가 아니라 많이 커요. 1.025 이렇게 가지게 됩니다. 이 비중은 사실 물질의 고유한 특성이에요. 물질의 고유한 특성이고 기준이 되는 물질, 이 기준이 되는 물질은 액체인 경우에는 4도씨의 물의 밀도가 되고요. 기체인 경우에는 21도씨 공기가 돼요. 그래서 이 기준이 되는 물질의 밀도에 대한, 그러면 봐요. 4도씨 물의 밀도 얼마랬지? 아까 내가 0.9998이라 그랬는데 1이랬죠. 거의 1. 1에 대해서 액체인 경우에 4도씨 물의 밀도 1에 대해서 그 해당 물질의 밀도가 가지는 비례했으니까 만일에 어떤 A라는 액체의 비중이 3.16이다. A의 밀도는 얼마인가? 라고 물으면 어떻게 해야 돼? A라는 물질의 비중이 3.16이라는 것은 4도씨의 물의 밀도에 대한 A라는 물질의 밀도가 가지는 비가 3.16배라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A의 밀도는 3.16g per cm 3승. 이게 가장 표준 단위예요. 어디로 피해줘? 네, 이렇게 3.16g per cm 3승이 네, A라는 물질의 밀도가 됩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 기체인 경우에는 21도씨 공기 기준이라고 그랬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밀도가 일단 크면은 봐요. 수소결합에 의한 특징은 밀도가 큰 게 아니고 이렇게 수소결합에 의해서 물이 서로를 잡아당기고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물의 수소결합에 의한 특징 1번은 뭐였어? 1번 비열이었고 서로 떼놓는데 열이 힘이 그만큼 많이 들어간다. 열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였고, 두 번째는 밀도였고, 그리고 세 번째는 물의 응집력이에요. 응집력은 물 분자와 물 분자가 서로 강하게 결합해서 수소 결합을 끊으려는 외부 힘에 저항하는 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물 사이를 헤엄칠 때 그렇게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몸은 물 분자보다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그죠? 이렇게 큰 생명체가 물 분자 사이에 들어가려고 애를 쓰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은 쉽게 헤치고 다닌다고 생각하지만 얘네들의 저항력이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서 수영이 참 좋은 운동이죠.
분자들끼리 당기는 힘은 거의 모든 방향에서 이렇게 작용을 합니다. 여기에도 물 분자, 여기에도 물 분자, 물 분자, 물 분자, 물 분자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액체 내부에서는 사방에서 물 분자가 물 분자를 서로서로 잡아당기는 그러한 힘이 작용을 해요. 그런데 액체 표면에서는 어떻냐면은 액체 표면에서는 액체 표면에 이렇게 있을 때 여기 표면에 가장 인접한 물 분자가 하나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얘를 밖에서는 잡아당길 수가 없죠. 거기서 물 분자가 없으니까. 이렇게 서로서로 잡아당기는 거예요. 근데 이 힘이 또 너무 세. 그러면은 얘네들이 서로서로 잡아당기면서 이런 모양을 형성하게 되는 거예요. 서로서로 막 잡아당겨. 그래서 서로서로 막 잡아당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 이 힘을 유지할 수 있는 만큼 서로서로 잡아당기게 되겠죠. 그래서 표면 장력의 결과로 물을 표면 위에 이렇게 떨어뜨리면 이렇게 봉긋하게 위로 솟아오른 것 같은 표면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거보다 더 표면 장력이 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보다 더, 이 물보다 더 표면 장력이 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동글동글동글 이렇게 굴러다녀요. 대표적인 액체가 수은. 수은 액체를 이렇게 우리가 실험실에 한번 이렇게 떨어뜨리잖아요. 그러면은 얘네는 서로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너무 커서 완벽한 구를 형성해요. 그래서 이 구를 형성한 은빛 알갱이가 액체인데도 마치 자기가 고체인 양 도글도글도글도글 굴러다녀요. 그래서 그거를 빗자루로 쓰는 순간 <laughs> 빗자루 한 올 한 올에 다 갖다 붙게 되는 거지. 위험한 액체예요. 표면 장력이라는 것은 정리를 하자면 액체가 표면에서 그 표면 면적을 가능한 한 작게 하려는 서로 간의 인력 현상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표면 장력이 있기 때문에 물 분자가 소금쟁이에 발을 띄울 수 있는 거예요. 소금쟁이와 물거미류가 수체 위에서 물 분자 사이로 들어가게 되면 사실상 빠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소금쟁이가 물 위를 이렇게 이렇게 튀듯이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것은 이 물이 가진 표면 장력과 응집력 때문에 그 사이로 소금쟁이의 발에 나 있는 털이 진입을 못하는 거는 못하는 거지. 그리고 그 밖에 작은 생물들이 물 아래로 진입하기도 힘들게 만들고요. 공기 중으로 탈출하기도 힘들게 만들어요. 여기도 장벽의 역할, 오타가 많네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응집력은 곧 물의 어떠한 특성으로 이어지냐면 물의 점성으로 이어져요. 점성. 점성은 한 물질이 액체를 통과하기 위해서 분자들을 분리하는 데 필요한 힘, 즉 응집력의 결과죠. 물이 가진 분자 상호 간의 응집력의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응집력이 약하면 후루룩 잘 흘러갈 텐데 점성은 서로서로가 꽉 잡고 있으려고 하기 때문에 끈적하게 흘러가게 되는 거예요. 유리판에 액체를 떨어뜨려서 유리판을 기울였을 때 점성이 큰 거는 끈적하게 내려가겠지만 점성이 약한 건 주르륵 흘러내리겠지. 그죠? 그래서 이건 점성은 곧 마찰 저항의 근원이 되고요. 물의 마찰 저항력은 공기의 100배나 달합니다. 그리고 물은 공기에 비해서 밀도가 860배 높아서 점성이 굉장히 큰 액체에 해당합니다. 점성이 그거보다 더 큰 액체들이 있잖아요. 꿀이라든지 뭐 우유? 우유 점성 확실히 잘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 필기가 좀 필요한 시기로 들어갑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얼굴을 잘 못 보여드릴 거고요. 필기하느라고. 네, 필기를 준비를 해주세요. 자, 물의 응집력 점성했고, 그래서 우리 물의 점성계수를 공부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봐요. 이 지금 이렇게 생긴 그 수로가 있어요. 물이 흘러가는 길. 이렇게 정체 수로가 있어요. 통이 있는데 요 위에 수면에 이렇게 평판을 착 붙였어요. 붙여가지고 평판을 이쪽으로 밀었어요. 그래서 이 방향으로 움직이는 평판이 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요 아래는 다 뭐예요? 지금 요 아래는 다 물이에요. 물이에요. 그러면은 여기는 어디? 여기는 바닥. 그죠? 여기는 바닥, bottom. 네, 바닥이고, 바닥으로부터의 거리 Y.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는 평판, 물이 이렇게 움직일 때 위에서 판이 물을 끌고 움직일 거기 때문에 저쪽으로 이동을 하겠지. 그죠? 오른쪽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그죠? 이쪽이라고 표현해야 되는 거구나. 이쪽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동을 할 거기 때문에 이 평판이랑 가까운 물 분자는 평판에 딸려서 더 많이 이동을 할 거고, 평판이랑 어느 정도 거리가 이렇게 있는 이 아래층의 물 분자는 천천히 이동을 하겠죠. 그래서 이 평판이랑 조금 더 가까운 B라는 이 수심에서의 유속이 V 더하기 dV가 되는 거고요. 이 사이가 델타 V가 되는 거죠. 그죠?
이 사이를 dV라고 부르는 거고 A층의 유속을 이제 우리가 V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높이의 차이를 델타 Y, dy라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해놓고는 자, 두 층의 마찰 저항력을 우리가 타우라고 불러요. 타우. 자, 적어보겠습니다. 두 층의 마찰 저항력 타우. 타우는 뭐에 비례하겠어요? 뭐에 비례하겠어요? 상대 속도에 비례. 상대 속도, 상대 속도 dV에 비례하고 요 dy에 반비례하는 거죠. 거리 반비례하게 됩니다. 자, 까만색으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반비례하게 돼요. 그래서 이 마찰 저항력 타우는 무엇에 비례한다고? dV에 비례하고 dy에 반비례하게 된다. 그리고 이 마찰 저항력 타우의 단위는 뭐냐면은 뉴턴 per 미터 제곱. 왜냐하면 이 마찰은 어쨌든 면으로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죠? 이 평판이 면으로 이렇게 이런 마찰 저항력 힘 뉴턴 per 미터 제곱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고 뉴턴이 사실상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단위는 즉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이렇게 단위가 적히게 됩니다. 이렇게 단위가 적히게 돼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 마찰 저항력은 일단 상대 속도에 비례하고 거리 dy에 반비례한댔는데 이 타우는 그래서 어떻게 계산을 하시냐면 우리가 뮤라는 점성 계수를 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돼요. 표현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마찰 저항력은 사실상 뉴턴이나 뉴턴 단위로 이렇게 할 때는 단위가 어떻게 되면 뭐 킬로그램이니 뭐 이렇지만 사실 단위를 정리를 하자면 그람, 센티미터, 그리고 이렇게 되죠. 이 단위를 다 정리한 거예요. 여기 있는 이 단위를 길이하고 시간 단위 뭐 이런 걸로. 그죠? 이렇게 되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 뮤의 단위는 그람 per 센티미터 이렇게 되죠. 그죠? 그리고 dy, dv하고 dy의 이 단위는 어때요? 이거는 센티미터 per sec에 또 센티미터를 이렇게 했으니까 결국에는 시간분의 1의 단위를 가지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거 곱하기 시간분의 1. 이렇게 하면 좌변하고 우변하고 다 이렇게 단위가 맞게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이게 무엇의 단위라고? 뮤의 단위가 이거고, 그죠? 이게 타우, 마찰 저항력 타우의 단위다. 그리고 이거는 dv 나누기 dy의 단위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두 층의 마찰 저항력 타우는 이렇게 뮤를 활용해서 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뮤를 동그라미 1번 점성계수라고 부릅니다. 점성계수 뮤. 그래서 coefficient of 점성 viscosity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고, 이것의 단위는 어떻다? 여기 방금 적은 것처럼 그람 per 센티미터 per sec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단위를 우리 1 포아즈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1 포아즈는 뭐예요? 1g의 유체가 1초에 1cm, 1초에 1g인 유체가 1cm 이동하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1초에 1g인 유체가 1cm 이동하는 상태가 되는 거고, 1포아즈는 1g per cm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점성계수를 우리가 활용을 하게 되고요. 공학적인 계산에서는 점성계수보다는 동점성 계수라는 것을 써요. 그래서 두 번째로 우리가 동점성 계수. 자, 좀 지우고 다시 쓸게요.
자, 동점성 계수. 동점성 계수는 우리가 뭐라고 표기를 하느냐면은 누라고 표현을 해요. 누. 뭐겠어요? Coefficient, 죄송해요. 그냥 coefficient가 아니고 kinematic coefficient of viscosity 가 되는 거지. 이거는 단위가 어떻냐면은 센티미터 제곱 per sec가 돼요. 이거는 스토크 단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누는 뮤를 로로 나눈 것, 즉 점성계수를 밀도로 나눈 것이 됩니다. 밀도로 나눈 것이고 단위는 센티미터 제곱 per sec. 그래서 이 센티미터 제곱 per sec는 사실상 뭐가 되느냐면은 뭐 얼마나 이 확산을 잘하는가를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돼요. 그래서 점성계수 뮤와 동점성 계수 누는 사실상 물의 점성은 물분 이 뒤에 이렇게 필기되어야 되는 걸 제가 앞에다 했어. 아이고. 응. 자, 물의 점성은 물 분자 상호간의 인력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온도가 올라갈수록 점성도는 낮아지고요. 폐수, 우리 이 점성도가 왜 중요하느냐면 폐수 처리 시에 우리가 폐수에 있는 고형 알갱이 입자들을 가라앉혀서 제거를 할 때가 있어요. 우리는 이걸 침전 공정이라고 하는데 이 폐수 처리 시 폐수의 점성도가 오염 입자의 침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점성도가 클수록 침전 기간은 왜 그 물 분자 사이 끈적끈적한 거를 다 이렇게 헤쳐가면서 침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점성도가 클수록 침전 시간이 길어지고 침전 효율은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동점성 계수는 수체 내의 물의 확산 능력과 영향이 있어서 소하천이나 호수처럼 잔잔한 곳에서는 10에서 10의 2승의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대하천이나 급류에서는 10의 3승에서 10의 4승의 이렇게 1초에 얼마만큼의 면적을 확 가느냐, 뭐 이런 어떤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사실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물의 특성을 조금 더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조금 다음 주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이번 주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도 우리 온라인으로 2주차까지는 온라인이니까 온라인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자, 이걸로 1주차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마우스야 어디 있니?